최근 가요계에서는 트로트 가수 환희의 컴백 소식이 화제를 모으고 있다. 그동안 눈부신 업적을 쌓아온 그는 새로운 도전에 나서며 팬들의 기대감을 한껏 높이고 있다. 그러나 이번 컴백을 둘러싸고 박진영 JYP 회장의 발언이 논란을 일으키고 있다. 그는 환희의 성공이 오히려 MBN의 평가 시스템에 대한 의문을 제기하게 만들었다고 주장하며 이번 논쟁에 불을 지폈다. 환희는 한때 현역 가왕이라는 인기 콘테스트에 참가해 뛰어난 실력을 뽐냈지만 치열한 경쟁 속에서 아쉽게 탈락했다. 그의 예상 밖의 탈락은 많은 음악 애호가들 사이에서 논란을 불러일으켰다. 팬들은 그가 충분한 재능과 기량을 갖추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더 멀리 나아가지 못한 것에 의문을 제기하며 경연의 공정성에 대한 비판을 쏟아냈다. 그러나 환희는 이 실패를 발판 삼아 자신을 더욱 단련하며 성장의 기회로 삼았다. 그는 음악적 역량을 꾸준히 갈고 닦았으며 마침내 자신의 가치를 입증하는 컴백을 앞두고 있다. 환희의 음악은 단순한 트로트에 그치지 않고 독창성과 감성을 동시에 담아내며 많은 이들의 사랑을 받아왔다. 그는 감미로운 목소리와 세련된 음악 스타일로 차트 상위권을 점령하며 입지를 다졌다. 이번 컴백 역시 그의 성장과 변화를 엿볼 수 있는 중요한 기회가 될 것으로 보인다. 박진영 회장은 이에 대해 단순히 대회를 통해 인정받은 것이 아니라 지속적인 노력과 자기 개발을 통해 실력을 증명했다는 점에서 환희의 성공은 더욱 값지다 라고 평가했다. 한편 환희의 복귀 소식은 트로트계를 넘어 가요계 전반에 걸쳐 큰 반향을 일으키고 있다. 그의 음악적 성취뿐만 아니라 실패에도 좌절하지 않고 끊임없이 노력하는 모습이 많은 젊은 아티스트들에게도 귀감이 되고 있다. 특히 이번 컴백은 개인적인 의미를 넘어 새로운 도전을 꿈꾸는 이들에게 용기를 주는 사례로 남을 전망이다. 그의 컴백을 맞아 팬들은 다양한 이벤트를 준비하고 있다. SNS에서는 그의 신곡과 관련된 해시태그 챌린지가 확산되고 있으며 일부 팬들은 서포트 광고를 통해 그의 활동을 응원하고 있다. 또한 환희는 컴백을 앞두고 다양한 음악 방송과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을 예고하며 그가 선보일 새로운 무대에 대한 기대감을 한층 높이고 있다. 그는 기존의 트로트 스타일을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더한 음악을 준비했다고 밝혀 팬들의 관심이 더욱 집중되고 있다. 또한 트로트 가수 진해성이 인기 예능 프로그램 놀라운 토요일에 출연한다는 소식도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다. 신동엽과 MC 붐이 진행하는 이 프로그램은 가사 맞히기 미션과 유쾌한 토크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으며 진해성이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를 모은다. 그는 평소 무대에서의 카리스마 넘치는 모습과 달리 예능에서는 또 다른 매력을 선보일 것으로 예상된다.
진해성의 출연이 확정되면서 제작진과 출연진들 역시 큰 기대를 걸고 있다. MC 붐은 진해성이 이렇게 센스 있는 분인지 몰랐다. 정말 놀랄 정도로 잘했다. 라며 그의 예능감을 극찬했다. 또한 그는 녹화 중 가사 맞히기 미션에서도 뛰어난 집중력을 발휘하며 정확한 정답을 맞히는 장면을 연출했다는 후문이다. 이에 따라 팬들 사이에서는 그의 활약이 기대되는 가운데 향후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러브콜이 이어질 가능성이 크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다. 진해성의 출연 소식이 전해지자 팬들은 뜨거운 반응을 보였다. 그동안 무대에서만 보던 진해성을 예능에서 볼 수 있다니 기대된다 라는 반응부터 그의 순수하고 따뜻한 성격이 예능에서도 잘 통할 것 같다 는 기대감이 이어지고 있다. 이번 방송을 계기로 그가 음악뿐만 아니라 예능에서도 두각을 나타낼지 귀추가 주목된다. 한편 환희와 진해성 모두 각자의 방식으로 가요계에서 굳건한 입지를 다져가고 있다. 환희는 음악을 통해 자신의 가치를 증명하며 재도약을 꿈꾸고 있으며 진해성은 새로운 도전에 나서며 다채로운 매력을 발산하고 있다. 두 아티스트가 만들어갈 앞으로의 행보에 더욱 관심이 쏠리고 있다. 특히 진해성의 예능 출연이 이번 한 번에 그치지 않을 가능성이 크다. 그의 출연이 화제가 되면서 다양한 방송사에서 섭외 요청이 이어지고 있으며 일부 프로그램에서는 고정 출연 제안도 검토 중인 것으로 알려졌다. 그는 예능과 음악 활동을 병행하며 다채로운 매력을 통해 대중과 더욱 가까워질 전망이다. 이처럼 환희와 진해성은 각기 다른 방식으로 대중과 소통하며 새로운 기회를 만들어가고 있다. 트로트 시장이 점점 확대되면서 이들이 선보일 음악과 예능 활동이 가요계 전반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귀추가 주목된다. 팬들 또한 이들의 새로운 활동을 응원하며 앞으로의 행보를 기대하고 있다.